자, 아이씨 Grammar 레벨 이의 에, Grammar 열여덟 번째입니다. 네. 이게 유닛 몇인지 모르겠네. 유닛, 음, 볼까? 유닛 사다, 그죠? 아닌가? 더 해야 됩니다. 유닛 오인가? <laughs> 유닛, 유닛, 유닛 오구나. 이 유닛 오의 일반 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 그죠? 음. 지난번에 일반 동사의 부정문에 대해서 했습니다. 네. 일반 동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면, 음, 그렇죠. 음. 자, 동사를 두 가지로 타입으로 나누자 했죠. 첫 번째는 be 타입 동사, 두 번째는 do 타입 동사죠. be 타입 동사에는 뭐뭐가 있었냐면, 음, 뭐뭐가 있었더라. 자, be동사 있었죠. be동사, 그죠? am, are, is가 있었죠. 그 다음에 조동사 계열이 있었죠. 뭐뭐일 것이다, will, 뭐뭐 할 수 있다, can, 뭐뭐일지 모른다, may, 뭐뭐 해야만 한다, must, 요거보다 좀 약한 그 should, 뭐뭐 해야 한다. 이런 게 있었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쪽에는 뭐뭐를 하다, 그죠? 얘를 좀 지울까? 얘를, 얘를 지우고 여기 좀, 여기를 좀 이쪽에 좀 넓게 쓰자. 이쪽에다가 do 타입 동사 할게요. 이렇게 do 타입 동사. 음. 음. 자, 일반 동, 그러니까 비동사의 어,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을 썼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not이죠. Be 타입 동사의 의문문은 비동사를 앞으로 보냈죠. 여기는 조동사를 앞으로 보내고, 그죠? 주어, 동사 원형 썼죠. 원형. 그죠? 비동사는 당연히 뭐 주어 쓰고, 이렇게. 근데 이 do 타입 동사, 뭐뭐를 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뭐 공부하다, 놀다, 자다, 생각하다, 만들다, 뭐 가다, 오다, 이런 동사는요, 자기 몸, 자기 맘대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랬죠. 그래서 부정문은, 부정문은 음, 주어 쓰고, 주어 쓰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don't나 doesn't를 쓰고 동사 원래 모양을 썼다. 이거 정말 중요하다, 그죠? 동사 원래 모양. 음. 그럼 언제 don't 쓰고 언제 doesn't 쓰느냐? 선생님 너무 지겨워요. <laughs> 이제 그건 그만해도 돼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그래도 틀려갖고 오더라고. 음.
여기만 알아두면 되겠죠. 여기만, 그죠? 얘만 좀 알아두면 되겠죠. 음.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시제가 현재일 때만, 그죠? 그럴 때만 doesn't 쓰고 동사 원형 쓰자. 아, 이해됩니까? 네. 이게 부정문이야. 자, 의문문은요. 의문문은 문장 앞에 do나 does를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쓰면 되죠. 네. 그죠? yes나 no로 대답이 가능한 겁니다. 그죠? 음. 언제 그러면 does를 쓰는가? 당연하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그죠? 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요거 잊지 말자. 네. 꼭 기억하자. 음. 대답은 do로 물어보면 do로 대답하고 does로 물어보면 does로 대답하자. 음. 이겁니다. 자, 음. 저기 그죠? 음. do로 물어보는 경우는 주어가 나, 너, 우리, 그들, 그죠? 복수죠. 복수 여럿. 동사원형. does로 물어보는 경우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경우죠. 남자는 he, 여자는 she, 사물 it, 뭐 고유명사 통 이렇게. 요거 떼자, 그죠? 요거, 요거 떼자. 요거 떼는 거 진짜 잊지 말자. 예, 요거 떼는 거 잊지 말자. 네. 원래 모양 써주자. 네, 이겁니다. 자, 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인 경우, 즉 비동사가 아닌 경우죠. 조동사가 아닌 경우죠. 주어에 따라 do나 does를 문장 앞에 놓고 동사는 원래 모양 쓴다. 변형되지 않은 거, 그죠? s나 es, ing 이런 거 붙이지 않는 거, 그죠? 그들은 제인을 안다, 그죠? 그는 제인을 안다. 여기 know s부터 knows 된 건 알겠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음, 의문문. 일반 동사죠? 앞에 do나 does 쓰죠? 주어가 they네 do 쓰자, 그죠? 음. 주어가 he네 does 쓰자, 그죠? 비동사의 의문문은 비동사를 앞으로 보내면 되죠. 예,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이거는, 그죠? 내려갑시다. 빈칸에. 자, 이 tall 키 큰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죠? 그러니까 얘는 비동사 써야죠, 그죠? 그들이 키가 크니 이렇게, 그죠? 자, like는 좋아하다입니다. 그죠? 근데 she인데 여기에 동사에 아무것도 안 붙었어. 그죠? 어, 원형 썼네. she가 삼 인칭 단수죠. 그러면 does를 쓰자. 그죠? enjoy는 즐기다, 좋아하는 거야. 수영, 아, 여름, 여름을 좋아하니 이거죠. 물어보는 거죠. you. 이 인칭이죠. do. 나머지 본인들이. 그죠?
자, 여기서 어, he가 주어니까 요, 요 spend가 동사다, 그죠? Spend는 시간을 보내고 돈을 쓰다 그런 개념이야. 시간을 보내고 돈을 쓰다. 좀 크게 해도 될까? 아, 되겠다. 시간을 보내고 돈을 쓰는 거야. 자, 많은 돈을, 돈은 셀 수 없습니다. 단위를 세는 거래요. 그래서 많은 돈을 쓰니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다. Does 이렇게. 그들이 프랑스어를 말합니까? They는 복수죠. Speak가 일반 동사다. 그죠? 얘 주어 동사. 그래서 do 쓰자. 나머지 여러분들이. Enjoy는 즐기다. Your father의 your가 중요한 게 아니라 father가 중요한 거야. 그죠? 너의 아버지. Your 보고 아, do 이러면 안 돼요. 너의 아버지가 중요하죠. Practice 연습하다. Collect 모으다. 그죠? Have는 가지고 있다. 그죠? 어, 밑에 이거 have는 안 보인다. 그죠? 내려가겠습니다. 살짝. 음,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해보자. 그죠? 가로 안에, 그죠? 음. 주어가 you다. 그죠? 음, 답 나왔지 뭐. The sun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삼 인칭 단수죠. People 여럿이죠. 그죠? 그 다음 this tree, this는 단수에 붙이는 거죠. 단수 물건 가까이에 있는 이, 이 뭐, 이 tree, 이 나무, 책, this book, 이 책이죠. 삼 인칭 단수죠. 여기 leaves는요, leaf의 복수야. 엘이에이에프의 복수입니다. F로 끝나면 F를 V로 고치고 이에스입니다. 예. 잎사귀. Beetle 딱정벌레입니다. 한 마리죠. 이 man은요 여러 사람입니다. 엠에이엔이 한 명이고요. Man 얘는 man 그래. 여러 사람입니다. 그죠? 밑에 단어 공부하시고요. 빈칸 의문문 완성하래요. 자, he 삼 인칭 단수죠. 동사에 es 붙은 거는 동사 끝이 s나 저 씨에이치나 x나 o로 끝나면 또는 에스에이치로 끝나면 동사 뒤에 es 붙이자, 그죠? 음. 수학을 가르친다 대학에서. 오우, 좋다. 삼 인칭 단수네 does 쓰고, 그죠? 주어 동사 원형 요거 조심해야죠. She reads, she 삼 인칭 단수예요. 동사 s 붙었다, 그죠? Does하고 she하고 원래 모양 쓰자. 됐죠? 나머지 여러분들이 해보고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단어 일일이 다 안 해줍니다.
본인들이 찾아 하세요. 네. 자, B번. 어, 이거 별표 치자. 평서문으로 바꾸래, 그죠? 앤디가 우산을 갖고 있니? 그죠? 평서문, 의문문을 평서문으로 does 지워이죠? 앤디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 썼겠죠? 그러면 have의 삼 인칭인 has 써야죠. 이거 외우자. have의 삼 인칭은 has 이렇게. Do 지우자. 그냥 쓰면 되겠다. They grow chicken. 기르다. Grow 일 번 자라다. 이 번 기르다. Does를 썼다는 얘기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그럼 he 쓰고, 그죠? Ride s 붙여야죠? Ride bike 자전거를 타다. Does로 시작했다는 얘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Machine 죠? 기계. Dry는 말리다. 그죠? D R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기 위해 쓰죠? 그래서 the machine 대문자 쓰고 machine dries food 이렇게 나머지 해보십시오. 여기 이제 할 수 있겠죠? 네, 할 수 있습니다. 음. 대답도 한번 해보세요. Does로 물어보면 does로 대답하고요. Do로 물어보면 do로 대답합니다. 긍정은 그냥 does나 do고요. 부정은 doesn't나 don't겠죠. 어, 그거 잊지 말자. 음. 이렇게 해보고요. 네, 여기까지. 단어 중요합니다. 단어. 네, 선생님 이렇게 일찍 끝냈다고 본인도 일찍 끝나면 안 되고 단어 복습하고 문장 해석하고 반드시 해석 연습을 해야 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